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허진의 Aniland의 마음 텃밭 가꾸기 코너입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올라오는 마음들을 이 텃밭을 가꾸면서 기다리는 마음, 화를 가라앉히는 마음을 다듬어가는 코너입니다. 더불어 괴해 스님의 편역본인 법구경을 애니메이션으로 편집하였습니다. 많은 불자분들과 마음의 안정을 위한 코너이오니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 부탄 첼리 사원으로 성지순례 왔습니다. 어저께는 부처님 오신 날 사월 초파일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과거보다는 신자들이 사찰 방문을 많이 자제하셨습니다. 사찰에서도 많이 조심하고요. 하루빨리 코로나십구 사태가 잘 마무리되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잘 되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저께는 며칠 만에 활짝 깨어서 밭에 제초 제거도 하고 도마도가 서서히 커지는 것 같아 줄도 잡아 주었습니다. 날씨가 좋아지면 많이 바빠지겠네요. 아침에 산책하고 돌아와 텃밭을 돌보고 잡초와 달팽이와 씨름도 하고 마음의 텃밭 가꾸기 애니메이션 영상도 편집하고요. 가끔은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낮잠도 자보고 음악도 듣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또 비가 오네요. 월산보살님, 오늘도 아름다운 법문 부탁드립니다.
일진처사님, 오늘 또 비가 오네요. 날씨에 따라 기분 처지지 마시고 파이팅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오백 빅쿠 이야기랍니다. 어느 날 저녁 때 부처님을 모시고 지방을 여행하고 돌아온 오백 명의 비쿠들이 법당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들은 각기 자기들이 지나온 마을과 길에서 보고 경험했던 것들을 놓고 마을마다 무엇이 어떻게 달랐으며 재배하는 농작물들이 지방의 토질에 따라 어떻게 달랐는지를 이야기했다. 그리고 길들이 어떻게 부드러웠고 어떻게 거칠었으며 어떻게 넓었고 어떻게 좁았는지도 말했다. 비쿠들이 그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부처님께서 오시어 물으시었다.
비쿠들이여, 이곳에 모여서 무엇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느냐?
비쿠들이 사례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비쿠들이여, 너희들이 지금 나누고 있는 것들은 단지 토질과 길의 겉의 이야기에 불과하니라. 너희들은 그런 이야기를 나누기보다는 몸 안의 토질과 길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그것들을 청정하게 하기 위해 힘써야 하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게송 두 편을 읊으시었다.
어느 누가 있어 이 흙의 요소를 야마천과 인간과 천상세계를 바르게 이해할 것인가? 어느 누가 있어 잘 설해진 더 높은 담마를 잘 실천하여 분별할 것인가? 마치 정원사가 꽃을 고르듯이.
여기 수행하는 제자가 이 흙의 요소를 야마천과 인간과 천상세계를 바르게 이해하리라. 여기 수행하는 제자가 잘 설해진 눈 높은 담마를 잘 실천하여 분별하리라. 마치 정원사가 꽃을 고르듯이. 여기서 흙의 요소라 함은 육신을 가리키며 불교에서는 인간의 육신을 흙의 요소 지, 물의 요소 수, 불의 요소 화, 바람의 요소 풍, 네 가지 요소 사대로 나눈다. 이 중 흙의 요소는 인간을 구성하는 요소 중 비교적 견고한 부분이다. 야마천이라 함은 여섯 가지의 윤회세계 중에서 나쁜 네 가지 세계, 즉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의 세계를 가리킨다. 천상의 세계라 함은 선행의 결과 태어나는 행복한 세계. 이 또한 영원한 곳이 아니어서 일어나고 사라지는 생멸법칙이 적용되므로 자기의 선업이 다 하게 되면 다시 다른 세계의 다른 모습으로 태어난다. 더 높은 담마라 함은 깨달음을 성취하여 모든 두카로부터 해탈하게 되는 서른일곱 가지의 길, 삼십칠 조도를 가리키는 것을 말한다. 네 가지 마음, 집중, 관찰, 수행, 몸, 느낌, 마음, 담마를 관찰한다. 네 가지 어떤가는 노력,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선업을 다스린다. 이미 일어난 불선업을 없애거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선업을 일으킨다. 이미 일어난 선업을 발전시키는 노력이다. 네 가지 성취의 힘, 선업을 짓고자 하는 강한 의지, 정진, 마음 집중, 지혜의 힘, 다섯 가지 기능, 확신과 신심, 정진력, 마음 집중, 일념정진, 지혜의 기능, 다섯 가지의 힘, 확신과 신심, 정진, 마음 집중, 일념정진, 지혜의 힘, 일곱 가지 깨달음의 갈래, 마음 집중, 담마에 대한 정확한 조사, 정진력, 기쁨, 마음의 고요함과 정숙함, 일념정진, 일념평등과 일체평등심, 여덟 가지 깨달음의 갈래, 바른 견해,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 바른 생활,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집중, 바른 일념선정, 이것을 모두 합치면 삼십일곱 가지가 되는데 서로 중복되는 것도 있다.
아, 인간은 끝없이 윤회되는가 보네요. 천상에서도 자기가 지은 선업만큼 살고 지옥에서도 자기가 지은 죄업만큼 살고. 그럼 두 번 다시 윤회하기 싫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시는 불자님 또는 스님 계시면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